지금 제 수강생 선생님들 중에는 공부를 많이 해서 잘하는 분도 계시고, 어, 이제 올해 나 시험장 들어가지 말을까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. <laughs> 근데 이제 어, 시험장 들어가지 말을까 하는 선생님들 꼭 들어가세요. 어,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꼭 들어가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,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저는 이제 선생님들 다 합격하고 수석하고 막 이런 걸 목표로 이제 선생님들을 만나는 거고, 어, 내년에 합격하시면 되잖아요. 그런 선생님들은. 그래서 나 들어갈까 말까 이런 선생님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지는 목표는 이제 그런 선생님들은 한 칠십오 점 그 정도까지 저는 어, 점수를 얻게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어, 이제 며칠 동안 이제 계속 공부가 많이 안 돼 있는 선생님들도 만나고 있어요. 제가 백 점 선생님도 만나지만은 어떡해요 막 이런 선생님들도 많이 만나고 있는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방법이 있긴 있거든요. 지금 제 연팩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음원 파일 갖고 계시잖아요. 근데 그게 되게 럭키한 거였던 거예요. 학원에서 이제 아마 내년부터는 음원 파일 제작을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어, 이 배속으로 땡기면 네 시간 만에 들을 수 있는 거니까, 혹시나 제 수업을 듣고 계신 선생님들 중에 어, 시간이 진짜 없는 분들이 계세요. 밤에 열 시, 열한 시에 공부 시작해서 새벽 두 시까지 공부하시고 잠을 한 서너 시간 자고 출근하고 그런 선생님들도 계세요. 그래서 어 이제 꼭 봐야 되는 문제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께서 꼭 보시면 좋겠다 싶은 것들을 추려드리는 거고, 제가 또 열심히 추리면 시험에 나올 확률도 좀 있긴 있죠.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많이 나오긴 나왔어요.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냐 하면은 무슨 신께서 내려주신 막 이렇게 풀지 마시고 <laughs> 강의를 들으면서 이해하시고, 어, 내용 해, 그 해설 자료 해독하시고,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모범 답안 있죠. 그것만 필사를 좀 해주세요. 그래서 어, 되는 데까지, 시간이 너무 없어서 다 안 되겠다 싶으면 그것만 필사를 해가지고 필사한 거 모으면 회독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내용을 네 시간짜리 네 번 돌리는 거는 할만하잖아요. 혹시 여력이 되신다 이러면은 우리랑 해설 자료 회독 돌리고, 그리고 모범 답안 좀 써보고, 예, 그것까지, 예, 거기까지 얼마 안 돼요. 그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지금부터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조금 더 추가해라 이러면 백 제, 이백 제 정도. 예. 그래서 백 제까지 못 보겠으면 이백 제. 그것만 딸딸딸 거의 외우시는데, 문제를 막 진짜 실전 보고 풀듯이 풀면 그거 다 못해요. 그러니까 내가 시험장 들어갈지 말지 고민하는 선생님이시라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